경상북도가 조성하는 하회과학자 마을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경북도는 십삼 일 국회에서 하회과학자마을 조성을 주제로 한 슈퍼 화공포럼을 개최했습니다. 하회과학자 마을은 최근 급증하는 은퇴과학자들을 활용해 지역의 동력을 만들어내자는 아이디어로 기획되었습니다. 이날 포럼에는 김형동 국회의원, 이우일 국가과학기술자문회 부의장을 비롯해 김택환 교수, 김무한 포스텍 특훈 교수 등 학계는 물론 승효상 건축가, 김영준 건축가, 허문명 동아일보 출판국 부국장, 홍일표 경사연 사무총장, 이인환 과기원 정책본부장 등 과학, 건축, 인문사회계 등 다양한 분야에서 전문가들과 화공특강 출신 강사들이 대거 참석했습니다. 노후를 위한 주거단지 분양이나 시설 건립에 초점이 맞춰진 기존 프로젝트들과 달리 사람의 중심을 두고 진행됩니다. 입주하는 과학자들은 경북연구원의 연구원이나 지역대학 석좌교수로 위촉하여 국책과제의 기획, 기업과 협업한 응용연구, 청년과 함께하는 기술 창업 등 각 전문 분야별로 프로그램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미 국책연구기관, 학계 등에서 많은 관심을 보여주고 있고 박원석 전 원자력 연구원장과 김무한 포스텍 특훈 교수가 일, 이 호 입주자로 선정되었습니다. 건축도 명품으로 짓는다는 계획입니다. 유네스코 세계유산인 하회마을처럼 지역 명소가 되는 이십일 세기 하회과학자 마을을 표방하고 있습니다. 부지는 도청 신도시에서 자연환경이 가장 빼어나고 하회마을, 병산서원에 인접한 호숫가입니다. 이곳에 천년이 가도 변하지 않는 건축자재를 엄선하고 최고의 건축가인 승효상 일 호제 대표와 김영준 건축가, 오스트리아 비엔나와 이탈리아 로마의 유명 외국 건축가까지 참여해 그 자체가 랜드마크가 되는 명품 마을을 조성한다는 계획입니다. 특히 외관은 전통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해 짓고 내부 인프라는 최첨단 기술을 녹여내어 과학자들이 자연 속에 생활하면서 자유롭게 소통하고 연구하는 공간으로 만들어 나갈 계획입니다.
예, 은퇴 과학자를 모셔서 그러니까 새로운 세상을 만드는 겁니다. 결국은 아이디어 세상인데 아이디어 많은 분, 특히 과학자들 모셔서 경상북도를 살찌우는 미래를 내다보는 그런 설계인데요. 지금은 우선에 이분들이 살기 좋은 과학자 마을부터 먼저 만듭니다. 마을을 만드는데 지금 설계를 우리나라에서 가장 유명한 승효상 그분이 설계를 하기 때문에 아주 그, 그 자체가 관광단지가 되리라 생각하고 또 천년주택을 짓습니다. 오래가는 마을, 그 옆에 하회마을처럼 오래가는 마을을 만들어서 우리 유산으로 남길 예정이고요. 과학자들을 모시는 지금 세 분을 모셨습니다. 일단 어, 포항공대 총장님을 비롯해서 원자력 연구원장님 이런 분 은퇴하신 분들 모셨고요. 서로 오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을 모셔서 경상북도의 미래가 어떻게 설계가 되는지 거기에서 구상할 그런 예정입니다. 지역의 인재들이 모여야 되는데 실제 현직에 있는 분들은 모시기 어렵고 어, 이제 은퇴하는 분들, 지금 백 세 시대이기 때문에 은퇴해도 육십 세, 연구원은 육십 세고요. 그 다음에 대학 교수는 육십오 세인데 한 이십 년은 더 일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의 또 이분 자체도 중요하지만 그분들이 길러놓은 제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고구마 줄기 캐듯이 쭉 캘 수 있는 그런 여유를 가지고 또 힘을 보탤 수 있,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지방 소멸을 막는데 이 구심점의 역할을 어느 정도 클 거라고 보십니까?
어, 저는 뭐 이, 이 사업이 성공하면 아주 획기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결국은 아이디어가 세상을 바꾸는데 애플과 삼성의 차이가 어, 이천 년도에는 삼성이 애플이 두 배였습니다. 이천십 년대에는 거꾸로 애플이 두 배거든요. 지금은 애플이 삼성의 아홉 배가 됐습니다. 그건 왜냐? 아이디어 차이입니다. 아이디어. 그래서 애플은 많은 아이디어를 내서 많은 프로그램을 만들고 있는데 삼성은 어, 그렇지 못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경상북도를 다시 바꾸는 계기가 되리라 생각합니다.
보통 이제 뭐 보통 학사, 석사, 그리고 박사도 꽤 많으신데요. 뭐 박사를 해봤자 우리나라 출연연구소 같으면 육십일 세 퇴임이거든요. 근데 요새 육십일 세면 말이 됩니까? <laughs> 한 칠십 세까지 사실 수 있고, 또 대학 교수 육십오 세에 나가면 육십 세 정도부터 그 학생을 못 받습니다. 그럼 벌써 오십 대 후반부터 은퇴 모드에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벌써 거기서 우리가 잃어버리는 게 한 오 년, 십 년어치는 그냥 잃어버리는데, 그걸 뭐 미국이나 이런 데처럼 그 정년 연령이 없이 만들고 그분들을 좀 이렇게 서포트를 해드리면 그러면 훨씬 더, 예, 많이 활용할 수 있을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끝으로 하나만 더요.
예.
은퇴 과학자분들을 모실 수 있는, 유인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것들은 뭐라고 생각하시는지요?
일단 첫 번째 일이죠, 일. 예. 그게 뭐 보수가 있건 없건 하여튼 합리적인 일이 있어야 되죠. 미국 같으면 주로 그 어떤 합리적이면서 보람 있는 일을 가지고 이제 모시고요. 그리고 그분들이 활동할 수 있는 영역이 필요하잖아요. 우리나라는 모든 그 활동 영역이 전부 현직 위주로 돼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게 아니라 그분들도 설사 보수가 좀 적다 하더라도 그분들이 직접 들어가서 의사 결정에도 참여하고 뭔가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구조를 만들어주면 충분히 저는 하실 수 있는 여지가 있다고 생각합니다.